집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되게 많은 분들이 고생하는 거여가지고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중개사분들도 좀 알아두면 좋습니다. 말로 하는 것보다는 보여주는 게 훨씬 빠릅니다. 사람은 보통 생각으로 다음 상황을 상상하는 거를 힘들어 하거든요. 근데 보여주는 거, 눈으로 보여주게 되면 즉각 즉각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많이 활용을 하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버튼홍입니다. 오늘의 메인 주제, 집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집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자, 이거 집을 팔 때는 진짜로 딱 두 가지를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한 가지는 매물을 내놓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집을 꾸미는 거. 요 두 가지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집을 누구보다 빠르게 팔 수 있어. 누구보다 잘 팔 수 있고 누구보다 괜찮은 금액에 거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얘기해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이제 매물 내놓기란 말이에요. 어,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을 때 고민하는 게, 아, 얼마에 내놓지? 어떤 게 적정한 금액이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게 되게 어렵다 보니까 꼭 부동산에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파는 사람인 척하고 전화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사실 그런 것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측정을 하냐면 나와 있는 매물들, 시세들을 보고 네이버 매물이라든지 보고 부동산에 가서 상담을 합니다. 그리고 실거래가도 보고 내가 적당한 금액이 얼마인지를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집이 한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이 한 오억이다 라고 하면은 내가 받고 싶은 금액이 얼마인지 결정을 하죠. 그래서 만약에 오억이다 라고 하면은, 아, 내가 오억에 팔고 싶으니까 일단 오억이나 오억 천에 내놓고 한 오백만 원, 천만 원에 깎아줘야지, 이런 작전으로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물건을 팔려고 할 때는요, 내 경쟁력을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보통 내 집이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우리 집은 오 층인데 이 집은 사 층인데 같은 가격이야. 근데 같은 가격으로 내놓으면 내 집이 먼저 팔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대부분 내 집이 되게 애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요것보다 내 경쟁력을 좀 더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어? 내 집이 이 시장에 나왔을 때 눈에 띄는 금액인가? 내가 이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더 받고 싶긴 하지만 빨리 파는 게 중요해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가격을 깎아줄 걸 생각하면 안 돼요. 무조건 깎아준 금액으로 매물을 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오억을 올려가지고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깎아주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부동산이랑 협의를 해서 어? 저희는 사억 구천오백에 그냥 올려주세요. 일단 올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좋아요. 그렇게 되면은 손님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고 경쟁력이 높은 매물이 될 수밖에 없어. 이게 깎아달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중에 깎아달라고 할 때 어, 흥정이 잘 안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세상에 물건을 사는 사람들 중에서 깎는 사람이 있고 잘 안 깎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깎는 사람들도 어, 이 매물이 조금 더 싸니까 이 매물에다가 연락을 해봐야지, 그리고 집을 가서 봐야지, 이렇게 되는 거고, 깎지 않는 사람들도 어, 이 매물이 더 싸네? 어, 연락을 해봐야지, 가서 봐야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내 집에 관심이 있어 하는 손님들이 양쪽으로 늘어나는 거잖아. 깎으려고 하는 수요도 있지만 깎지 않는 사람의 수요까지 전부 다 끌어당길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다 깎아놓은 금액을 가지고 시장에 내놓게 되면은 내 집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져요. 그리고 나서 협상할 때는 안 깎아줘도 됩니다. 저희는 원래 생각한 금액이어가지고 이 금액에 거래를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중에서 한 사람 정도는 거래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깎아줄 금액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미리 깎아서 내놓는 게 훨씬 경쟁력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가격을 결정을 해야 돼. 이거는 인터넷 매물가를 보기도 하고 실거래가를 보기도 하고 부동산이랑 협의하고 상담을 한 다음에 결정을 하는 금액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가격을 결정했다라고 하면은 매물을 이제 내놔야 되잖아. 매물을 내놓는데 몇 군데 내놓는 게 좋을까요? 보통 이제 나랑 거래하는 곳 아니면 내가 처음에 샀던 곳에다가 내놓고 그냥 기다립니다. 아니면은 아예 다 내놓고 기다려. 근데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약간 스텝이 있어. 첫 번째 스텝이 뭐냐면은 나랑 거래했던 그 의리상 내놓는 게 좋아요. 의리상 내려, 내놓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좋아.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내가 평소에 다닐 때 거래가 잘 되고 있는 부동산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런 곳에다가 같이 내놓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거래했던 곳이랑 어, 좀 잘 되는 곳이랑 같이 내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고 한 이 주 정도 기다렸는데 손님이 오는 숫자가 느껴지잖아요. 근데 뭐 한 명에서 한 다섯 명 정도 사이가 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판단을 해야 돼요. 어, 이건 뭔가 잘못됐다. 생각보다 손님이 많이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빨리 스텝을 바꿔야 돼. 근데 한 여섯 명에서 열 명 사이 적당하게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그냥 놔두는 게 좋아요. 적게 오면은 내가 어, 돌아다니면서 부동산 여러 군데다 인근에 있는 부동산들에 내놓는 게 좋아. 근데 꽤 괜찮은 숫자가 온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기다리는 게 나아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 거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고. 근데 적게 온다라고 하면은 빨리 다른 부동산에도 같이 내놓는 게 좋아요. 인근에 있는 부동산에다 그냥 다 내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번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여섯 명에서 열 명 그 이상이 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기다려야 돼요. 요, 여기까지만 스텝을 밟으면 돼요. 근데 적게 왔을 때는 아, 조금 더 많은 곳에다가 연락을 해가지고 인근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 아파트, 우리 집에서 거리가 좀 있더라 하더라도 어, 코너에 있는 데라든지 손님이 많아 보이는 곳에 같이 매물을 내놓는 게 훨씬 유리해요. 그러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손님도 같이 유입시킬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근데 손님이 아까 얘기처럼 어, 적당히 온다라고 하면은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스텝을 최소한 세 개 정도의 스텝을 밟아야 돼요. 첫 번째 단계에서 끝나면 제일 좋아요. 한 군데 두 군데 정도 내놨는데 손님이 꽤 많이 오고 어, 이 안에서 거래가 될 것 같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안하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손님이 좀 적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인근에 있는 부동산들을 늘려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손님의 유입을 좀 더 늘리고 여기서 늘어났다라고 하면 그냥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은 보통 한 달 안에는 계약이 끝납니다. 근데 아니다, 손님 숫자가 내가 생각했을 때 너무 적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 조금 더 반경 범위를 넓히거나 좀 많이 되는 만한 곳, 그 중심가 쪽에 있는 곳들, 손님이 많을 만한 곳들에다가 내놔가지고 손님의 유입을 좀 더 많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매물 내놓기를 준비를 해야 돼요. 첫 번째로. 이게 첫 번째예요. 여기까지 딱 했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는 내가 준비해야 되는 거야. 바로 집을 꾸미는 거죠. 손님들이 집에 왔을 때 되게 좋아야 될 거 아니야. 마음에 들고 괜찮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돈을 들이거나 할 필요는 없고 정말 소액 한 만 원, 이만 원? 한 오만 원? 막 요 정도만 써더라도 훨씬 다른 집보다 내 집이 빨리 빠지게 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건 돈도 안 들어. 심지어 집을 공간을 넓히는 거예요. 안 쓰는 가구라든지 버릴 만한 가전제품들 있잖아요. 우리 이사 가면서 버릴 것들 있잖아요. 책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미리 갖다 버리는 거예요. 안 쓰는 장롱도 빼고 그 다음에 가전제품도 버리고 책도 버리고 하면서 정리를 할 거 아니에요. 서랍장 같은 것들을. 이걸 미리 해놓는 거야. 부동산을 하면서 손님을 만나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아우, 이 집은 진짜 넓은데 짐이 많아서 그래요. 이 말 되게 많이 하, 하거든요. 근데 이 말을 하면서도 민망한 게 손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냥 넓어 보이는 집이 넓은 거지, 어, 짐을 빼면 이 집이 정말 넓어지겠구나 라는 상상을 안 한다니까요. 이 다음 단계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짐을 미리 빼놓는 게 좋아. 버릴 거는 버리고 줄 거는 주고 하면서 집의 공간이 이만큼 넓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수리하는 거. 깔끔하게 화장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어차피 다음 사람이 들어오면 도배 다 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수리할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맞아요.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볼 때는 깨끗한 게 훨씬 좋아 보이거든요. 집에 들어가서 제일 보기 싫은 게 화장실 앞에 가면 콘센트 옆에 손때 묻어있는 도배 있거든요. 그거를 내가 집을 팔든 아니면 전세를 주든 월세를 주든지 간에 일단 부분 도배라도 해놓는 게 훨씬 잘 빠집니다. 깨끗하거든요. 더러운 걸 보는 것보다 깨끗한 걸 보는 걸 훨씬 좋아해요. 아니면은 다른 방법도 하나 있죠. 손님들이 집을 올 때마다 체크하는 게 있어. 보면서 어 여기 물샌 자국 있네요. 어, 여기 벽지 찢어졌나 봐요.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말을 하는 곳마다 고치는 거야. 일단 고쳐. 페인트 사가지고 와서 칠하고, 도배지, 요즘엔 풀 발라 있는 도배지 되게 쉽거든요. 바르는 거. 그거 사가지고 붙이면 돼요. 정말 몇만 원 안 합니다. 이거 총 다 해도 십만 원도 안 들여서 집을 깨끗하게 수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할 때마다 내 집이 팔릴 가능성, 내 집이 빠질 가능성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쭉쭉 올라가요. 왜? 다음번에 온 손님은 그걸 지적 안 하거든. 물샌 자국? 우리 입장에서는 아, 저거 다 고쳤어요 라고 생각을 하지만 손님 입장에서는 와, 물이 콸콸콸 나오고 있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고쳐놓는 게 좋아요. 보기 싫은 거 내가 살 때보다 더 깨끗하게 해놔야 돼요. 차라리 군데군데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있는 게 나아요. 더러운 곳보다는 도배지가 약간 차이가 나더라도 이렇게 붙어있는 게 훨씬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향기, 향기. 제가 사람들에게 집을 보여줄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 창문을 열어놓는 거예요, 미리. 그러니까 거래를 오래 하다 보면은 비번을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비어있는 집들도 그렇고 혹은 자기가 살고 있다 하더라도 낮에 못 보여주니까 비번을 주세요. 그러면은 삼십 분 전에 집에 가가지고 창문을 일단 다 열어둡니다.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환기를 시켜놓고 손님 만나기 한 십 분 전에 전부 다 문을 다 닫아놔요. 그리고 나중에 십 분 뒤에 들어와 가지고 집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집집마다 고유의 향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유의 향이라는 게 어, 나는 되게 좋아하는 향이어서 이거를 쓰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좀 싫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향이랑 내 채취 아니면은 우리 집에서 나오는 그 생활 냄새들 있잖아요. 그런 거랑 섞였을 때 별로 다른 사람에게 좋게 느껴지는 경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빼주는 게 되게 좋아요. 그 마트 가면은 요즘에 디퓨저 되게 싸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한 세 개짜리 사가지고 한 만 원 정도면은 수, 충분히 살 수 있으니까 현관에 하나, 화장실에 하나, 거실에 하나 이렇게 놔두면은 되게 좋아요. 일단 향이 너무 독특한 건 안 돼. 대중적인 향, 꽃향기 나는 것들. 제가 그 향 이름이 뭐더라? 제가 되게 좋아하는 향이 있는데 그런 향이 나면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디퓨저 사가지고 세 개를 딱 놔두게 되면은 이 집은 인상부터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되게 빨리 빠집니다. 그러니까 집을 내놓을 때 부동산에 매물을 내놓는 방법이랑 이렇게 집을 꾸미는 방법, 이 두 가지만 하면요, 내 집이 제일 빨리 빠져요. 거래가 안 되는데 내 집만 빠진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이 아파트에 매물이 열 개가 있다, 근데 어떤 게 제일 많이 팔릴까를 보면은 이렇게 해놓는 집이 제일 빨리 빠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일 등이야 무조건. 우리 동네에서 집이 한 개만 거래된다면은 내가 일 등으로 빠져. 그러니까 요게 중요한 거죠. 집 안 팔릴 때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분명히 바로 거래될 겁니다.